최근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라는 지위로 당첨된 어, 분의 인터뷰를 오늘 해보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구스 듣고 있는 닉네임 초파입니다.
네, 지금 하신 일과 연령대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삼십 대 미혼이고 간호사로 환자분들 집에 가서 간호해드리는 가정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일한 지는 십일 년 차 정도 됐습니다.
아, 오래 하셨네요.
네.
완전히 졸업하시고 나서부터 하셨나 봐요.
네, 졸업하고 제 원래 고향이 부산인데 서울로 올라오면서 바로 취업했어요.
아, 졸업하고 나서는 쭉 서울에 사신 건가요?
네, 졸업하고 나서부터는 계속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떻게 부동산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됐는지 네, 그런 계기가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제가 서울에 맨 처음에 딱 왔을 때 강동구에 왔는데 뭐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부산보다도 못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네.
너무 촌동네 같고.
음,
근데 막 그때 당시에 고덕도 막 아파트가 생기고 미사도 이렇게 막 사람들이 돈을 넣어서 청약을 하는데 주위에 선배들이 그 돈으로 어떻게 거기다가 하냐, 거기 완전 촌동네다, 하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시간이 한 몇 년 흐르고 나 보니까 고덕이나 그 미사에 아파트 청약 받았던 선배들은 정말 몇 억의 차익을 가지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일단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제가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선배인 간호사가 초파 너는 생초니까 그 구스 한번 들어봐라.
음,
거기 분양권 수업이 진짜 괜찮더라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이렇게 구스를 듣게 되었습니다. <laughs> 고덕 그라시움도 재건축된 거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그 옛날부터 주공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자기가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까지 해가 세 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엄청난 부자다. 막 그런 걸 보면서 부러웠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부동산에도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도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그러면 언제쯤인가요?
일단 제가 구스 맨 처음에 들었던 게 부동산이 한창 핫할 때인 이천이십이 년도였어요.
네.
보통의 이십, 삼십 대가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정보도 모르기도 하고 그 용어 자체도 정말 어려웠거든요.
네.
그래서 맨 처음 그 선생님 구스 듣기 전에 뭐 분투반이랑 이런 거 듣고 약간 개념 정리를 하고 그래도 구스를 들으니까 좀 이해가 좀 되기도 하고 가치 판단 같은 게 어려웠는데 이렇게 좀 수업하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장단점도 말해주시고 향후 가치에 대해 가지고 잘 설명을 해주셔서 그래도 좀 잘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최근에 당첨되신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는 산성역 헤리스톤에 당첨이 되었는데요.
네.
오십구 타입으로 해가지고 당첨됐습니다.
네.
생애 최초로 해가지고 제가 넣었었는데 미혼이고 가점도 이십이 점밖에 안 돼가지고 아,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수업 들으면서 좀 못난이 타입을 그래도 노려보자. 그러면 나한테도 차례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인기 없을 것 같은 타입인 오십구 비 타입을 넣었고, 그래서 예비 당첨으로 해가지고 삼십삼 번 받게 됐었는데 모델하우스에서 연락 와가지고 이제 한번 추첨할 거다 와봐라 해가지고 갔었는데 다행히 저까지 차례가 와가지고 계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제가 삼십삼 번이었는데 한 육십칠 번대에서 마감되었던 것 같아요.
음.
사람들도 진짜 많이 왔더라고요.
음.
포기하시는 분도 앞에는 거의 없고 사실 조마조마했어요. 저까지 올까 하고.
당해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일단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데 성남에서 마무리 될 줄 알았는데 저한테까지 차례가 와가지고 너무 기뻤어요.
음. 어, 성남 당해가 아니었지만 그래도 신청은 하셨고 또 예비번호까지 받아서 계약까지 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세대는 일 인 가구 혼자 들어가 계신 거죠, 등본상에?
네, 일 인 가구로 계속 등록돼 있어요.
어, 소득 구분은 우선하고 일반 중에 어디에 해당되시나요?
아마 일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교대 근무할 때라 가지고 높게 잡혀가지고, 네.
음. 조금 유리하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신청해서 당첨까지 된 거네요.
네, 사실 넣을 때만 하더라도 나한테까지 기회가 오겠어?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계약금도 미리 안 빼놨는데 <laughs> 돼서 기뻐요.
음, 음. 당첨되고 나서는 어떠셨나요?
네. 넣기 전까지는 정말 되고 싶고 좋은 아파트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정말 제가 당첨, 저한테까지 차례가 오니까 정말 괜찮은 아파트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산성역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에 사시는 직장 동료분도 계신데 그 괜찮다고도 하시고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난다면은 천지개벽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정말 기쁘고, 사실 요새처럼 부동산 상승기에 제 집 하나 없는 게 불안하기도 하고 제가 여기 서울 사람이 아니니까 내가 계속 여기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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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좀 청약이 되니까 되게 안정감도 많이 들고 앞으로 내가 결혼해가지고 아기 낳고 여기 살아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많이 기뻤어요.
음, 음. 계약금은 딱 미리 준비해 놓진 않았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그건 없었나요?
사실 계약금을 제가 그 비트코인이랑 <laughs> 주식에 많이 넣어놔가지고 있긴 한데 안 되면은 그냥 회사에서 신용대출로 일단은 내고 그 비트코인이랑 주식으로 해가지고 빼가지고 나중에 그냥 갚을 생각입니다.
또 아파트는 어떻게 하실 계획인가요?
사실은 제가 내년에 결혼 예정이라서 실거주도 생각하고 있는데 좀 고민이 됩니다.
네.
실거주를 할지 분양권 상태에서 팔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그거는 약간 제 예비 신랑이랑 좀 상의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소중한 내 집이 생겨서 좋다고 그랬는데 또 팔 수도 있는 거네요.
아, 왜냐면 또 산성역에 살면은 다, 나중에 제가 애기 키울 때 봐주실 시부모님이 안 계시면 좀 곤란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실 전세를 주다가 제가 실거주를 해도 한 십 년이나 뒤쯤이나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계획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바뀌기 마련이니까 계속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본인만의 평소 공부 방법이나 루틴 같은 게 있으셨나요?
아, 솔직히 말하면 제가 중환자실에 있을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을 하실 때 유인물을 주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 <laughs> 수업 제대로 안 듣고 유인물만 보고 청약 넣었던 때도 많거든요. 너무 피곤하니까.
아, 수업은 못 듣고요?
아, 수업 듣긴 듣는데 사실은 뭐 제정신으로 들었던 기억이 많이 없어가지고 피곤하니까 <laughs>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상근직으로 가고 수업을 들으니까 이 동기분들이 채팅하는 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음, 네.
그래서 금요일은 무조건 그 부동산 공부를 위해 가지고 빼놓자 이래서 금요일을 웬만하면은 실제로 강의 들으면서 공부하려고 하고 있고 주말에는 그 이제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단지 같은데 한번 남자친구랑 같이 데이트 형식으로 임장 가기도 하고 서로 고민도 하면서 그 월요일에 딱 청약 놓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은 상근직으로 바뀌면서 약간 여유가 생겼나요?
여유도 많이 생기고 제가 하는 게 환자 집에 직접 가가지고 간호하는 거다 보니까 그 아파트를 되게 많이 가게 돼요.
음. 어,
좋은 아파트도 많이 가보고 하니까 <laughs> 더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공부하시면서 좀 힘든 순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한데.
그래도 제가 수업을 들으면서 그냥 저 스스로 나는 될 거야. 나는 인기 있는 타입 될 수 있어. 가점도 낮으면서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욕심을 부려서 좋은 아파트에 그 좋은 타입을 계속 신청해가지고 떨어졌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저처럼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그 못난이 타입을 노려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또 당첨이 안 되더라도 또 좋은 기회는 언젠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당첨됐다는 소식 듣고 가- 동료 간호사분들은 뭐라고 하시나요? 십 년 전에 고덕 당첨된 선배 아직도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 선배는 아직 무서워가지고 <laughs> 아직 그냥 주위의 선배들한테 말했는데 너무 축하해주고 잘 됐다면서 어린 나이 똑똑하다면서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 무서워요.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좋았어요. <laughs>
또 후배 간호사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겠네요.
제가 그래서 막 후배들한테 구스 같이 듣자면서 추천하고 하는데 <laughs> 부동산에 관심 있으면 확실히 좀 귀 기울여 듣더라고요.
음, 음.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앞으로의 목표는 강동구에 사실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하기 위해서 일단 예비신랑 명의로도 청약을 당첨됐으면 하기 위해 가지고 계속 노력하고 갈아타기를 해가지고 좋은 아파트에 가고 싶습니다.
네.
<laughs>
지금 고민을 하고 있을 분들에게 한마디 하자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나요?
사실 저도 당첨이 잘 안 됐을 때 그냥 매매도 생각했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것보다 사실 생애 최초라는 카드가 정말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고 생애 첫 주택으로 하면은 대출도 더 잘 나오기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또 눈을 너무 높게 맞추지 말고 욕심을 조금 버리고 여러 군데 청약을 도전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화이팅!
네. <laughs> 화이팅. 네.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소중한 인터뷰 해주신 초파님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